안녕하세요. 요 며칠 동안 갑자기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. 올해는 왠지 가을이 많이 좀 짧을 것 같습니다. 저도 또 짧은 또 가을이 가기 전에 잠깐 또 꽃 이름도 바로 또 잡을 겸 해서 오늘은 예쁘게 말고 편안하게 영상을 한번 담아 본답니다. 땅콩 사랑초가 오늘은 더 많이 예쁘게 핀 것 같습니다. 토레니아 램 건포도. 아따, 야도 오늘은 좀 많이 좀 펴줬네요. 추명국은 참 가을에는 정말 화려한 꽃인 것 같습니다. 어제 새벽에 좀 일찍 옥상으로 올라와서 아이들 조금 관리를 했더니 제가 지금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오늘은 목소리가 더 가라앉은 것 같습니다. 조금 이해를 해 주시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아이는 약간 환타색보다 더 좀 더 색이 완벽하게 환타색은 아니죠. 오렌지색은 아니죠. 오늘 제가 너무 한꺼번에 너무 예쁜 영상을 많이 봐서 오늘은 제가 참 엄청 실이 이거는 좀 드문 일인데요. 일곱 개를 다 보고 조금 늦게 지금 영상을 담으려고 올라왔답니다. 무슨 꽃이든지 이렇게 무리를 지어 있어야지만 예쁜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처음 본 암동 제비꽃부터 또 주황색 사랑초인가, 아, 사랑초를 보고 반했답니다. 그리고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요즘 아주 또 반해버린 비엔블루 꽃도 예쁘게 보고 또 쇼츠 영상도 또 세 개도 또 올려주셔서 또 시청을 하고 은목서까지 또 예쁜 빨간 또 숫잔대하고 좋은 음악을 함께 또 공유를 해주신 분도 계시고, 또 분갈이 영상도 있었죠. 분갈이 영상은 안 보면은 저만 손해랍니다. 하도 너무 예쁜 꽃을 많이 봐서 또 쇼츠 영상에 보니까 주황색 구절초 오늘 또 열 박스 정도를 택배를 보내셨다고 합니다. 참 이 계절에는 정말 감사한 꽃인 것 같습니다. 요즘 이런 아스타가 조금 좀 드문 것 같습니다. 엄청나게 오래돼서 아직까지도 얘가 우리 집에는 몇 송이가 남아 있답니다. 오늘은 웰리아도 두 송이가 피어졌네요. 지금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아이인데요. 제가 어저께 오전에 일찍 노트에 메모를 다 해서 여주 자연 꽃농원 작은 사장님께 직접 가서 확인을 좀 하고 왔답니다. 이 아이는 울릉도에서 자생하는 토종 부지깽이가 맞다고 하십니다. 또 다른 이름은 울릉도 쑥부쟁이 이렇게도 불려진다고 합니다. 꽃이 너무 예뻐서 제가 이름을 조금 확실히 좀 알아야지만 또 혹시라도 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, 꽃 이름이 또 뭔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어저께 제가 직접 오전에 일찍 조금 다녀왔답니다. 정말 이 아이는 하얀 꽃이 제가 어느 날 작은 꽃인데 아까도 봤는데도 또 갑자기 또 기억이 안 난답니다. 아, 운남 국화라고 제가 그 작은 꽃인데 그 아이, 그 아이한테도 제가 반했답니다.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조금 이 아이가 운남 국화 사촌 정도 <laughs> 되지 않을까. 이 아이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어, 그거, 그 꽃은 운남국화는 좀 가운데가 보니까 약간 푸른 빛이 있던데 이 아이는 좀 노란 빛은 있는데 꽃이 좀 작고 귀엽고 그런 또 볼 때는 운남 국화하고 좀 비슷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는 오늘 그래서 조금 이름도 확실하게 어, 어저께 보니까 한 열 포트 정도는 있었는데 제가 또 바쁜 일이 있어서 부랴부랴 또 좀 구입을 해올, 해올 수도 있었는데 <laughs> 그냥 가만히 생각하니까 후회스럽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들은 어, 확실히 구절초가 맞다고 하십니다. 제가 어제 사진을 다 찍어서 사장님께 보여드리면서 또 메모를 해서 왔기 때문에 좀 확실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두 번째 주인공은 제가 어저께 이 아이를 찍어서 사진으로 한번 담아서 어, 사장님께 좀 조금 됐어 또 쑥부쟁이인지 구절초인지 잘 모르겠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 아이가 구절초가 맞다고 하십니다. 꽃송이가 진짜 크고 너무 반해서 저도 그래서 어저께 확실하게 이름을 좀 알아갖고 왔답니다. 이 아이도 아마 여주 자연 어, 꽃농원 유튜브에 한번 검색을 하시면 그게 영상이 다 있습니다. 봄에 아마 이 아이들을 좀 구입을 택배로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들도. 그리고 또 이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화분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겨울에 이 아이들이 월동을 잘 못하거나 또 씨앗 발화가 안 될 때는 겨울에 눈이 적게 온다거나 또 비가 적게 오면 이 아이들이 발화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잘 안 보이시죠? 잠깐 이쪽으로도 이동을 했답니다. 지금 보시면 밑에 있는 화분이 정말 큰 화분인데요. 지금 보시면 빨간 화분이 이 단으로 놓여져 있답니다. 이 아이들을 이 단으로 놓아서 조금 월동을 해야 되는 이유는 비가 많이 오지 않고 눈이 많이 오지 않으면 이 아이들이 뿌리로도 또 월동을 하고 하지만 또 씨앗으로도 자연 발화를 하기 때문에 저는 이 단으로 올려놓고 관리를 했는데요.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피워주고 있답니다. 좀 우리가 <laughs> 이렇게 옥상이나 화분에서 꽃을 키우시는 분들이 정말 부럽답니다. 땅이 좀 준비가 되어서 노지에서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 정말 부럽습니다. 또 남부에 계시는 분들은 월동을 그렇게 많이 또 신경을 안 써도 되죠. 더 두 배로 부럽습니다. 지금 이쪽에도 자세히 보시면 이 단으로 해서 아이들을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. 혹시 또 화분에서 풍성하게 구절초나 국화를 또 키우면서 감상을 하실 분은 조금 참고를 하셔서 예쁘게 꽃을 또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설명을 조금 드렸답니다. 요즘은 제가 이렇게 꽃을 잘 키우시는 고수님들께서 분갈이 영상이나 또 꽃을 키우는 또 과정을 올려주시면 꼭 바쁜 일이 있으면 늦게라도 꼭 영상을 챙겨서 본답니다. 예전에는 또 영상을 보지 않고 그럴 때에는 분갈이도 또 자신이 없어서 못했지만 꽃도 엄청 실이 많이 또 보내기도 하고 제가 그렇게 했는데요. 사실 분갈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꽃을 좀 오래 키웠어도 좀 꽃을 관리하는 방법을 잘 모르면 우리만 손해죠. 그러면은 또 꽃을 이렇게 키우다 보면 참 희한하게 또 부부, 부부가 또 같이 함께 이렇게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드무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또 만약에 부인이 또 꽃을 또 잘 보내고 또 사면 또 남편분이 한마디 한 말씀 하시죠. 또 사, 이렇게. <laughs> 그래서 저도 꼭 챙겨 본답니다. 안 보면은 저만 겁나게 손해를 보고 또 실패를 하고 저도 또 사야 되기 때문에 꼭 챙겨서 본답니다. 요즘 아 비엔블루 너무 예쁘죠. 특히 겹으로 된 보라색 너무 제가 반하고 예뻐서 지금 구하고 있는 중이랍니다. 지금 이 아이는 약간 또 색상이 또 여러 색상인데요. 조금 더 저쪽에 있는 아이보다 조금 더 진한가 비슷한가. 오늘 너무 예쁜 영상을 한꺼번에 봐서 제가 지금 정신이 잘 없답니다. 우리 집 안개꽃은 봄, 가을로 일 년에 두 번씩 피워주죠. 올 가을에도 지금 안개꽃이 한참 개화를 하고 있는 중이랍니다. 안개꽃은 새벽에 봐야지만 이쁜데 지금 해가 조금 있으면 질 거여서 조금 덜 이쁜 것 같습니다. 올해 용담은 좀 보이는데요. 안 이쁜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식물을 키우다 보면 참 식물한테 감사해야 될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서 영상을 좀 담다가 보면 조금 목이 마르고 이러면 저쪽 안에 계단 있는 쪽에서 항상 시원하게 냉커피를 먹고 또 이어서 또 예쁜 꽃을 담기도 하는데요. 그날은 그때가 아마 칠월 초였나, 갑자기 커피를 먹으면서 이렇게 옥탑이죠, 저기 우리 거기가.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니까 반달 모양으로 물이 이렇게 탁 배어 있는 거예요. 미세하게. 그래서 아, 저기 왜 물이 저렇게 텍스, 텍스죠. 천장에 이렇게 마감 처리가. 그래서 보니까 물이 이렇게 스며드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유심히 살펴보니까 옥탑 그 꼭대기에서 내려오는 그 물 바지, 거기에서 물이 새서 그쪽으로 침투를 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큰일 날 뻔했답니다. 진짜로. 만약에 그날 발견을 하지 못했더라면 올해 바람도 많이 불고 또 갑작스레 또 비가 많이 올 때도 있었죠. 그러면 거기는 텍스가 이렇게 떨어지, 떨어지면 그냥 물이 그냥 쏟아지죠. 계단으로. 우리가 삼 층이니까 일 층까지. 그래서 항상 저는 감사합니다를 꼭 식물한테도 감사합니다는 마음을 내는 이유가 그게 있답니다. 그래서 어느 누가 봐주지를 않으셔도 카카오 스토리 한 번씩 예쁜 꽃을 이렇게 찍어서 또 한 번씩 공유를 하면서 그냥 제가 늘 자연에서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꼭 말로서 이렇게 좀 예쁜 마음으로 축원을 한답니다. 제가 저도 좀 이렇게 자연에서 좀 편하게 식물을 좀 키우고 그러고 싶어서 이천이십 년도에 농협, 농업기술센터에 교육을 받으러 갔답니다. 그랬더니 다 거기는 자기소개를 해야 한답니다. 그랬더니 어떤 할아버지께서 나오셔서 어떻게 어, 자기가 이제 여기 왜 공부를 하러 <laughs> 오게 되었는지 이제 한마디 원래 또 자기 소개를 또 해야 한답니다. 그랬더니 할아버지께서 제가 꽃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할머니가 꽃을 너무너무 싫어하셔서 마음대로 꽃을 키울 수가 없어서 혼자 꽃을 좀 산으로 가셔서 혼자 좀 꽃을 키워보려고 교육을 받으러 오게 되셨다고 하셔서 우리가 그때 웃음바다가 되었답니다. 이천이십 년도에는 정말 그때는 어, 유월 달이었나 그랬었는데 어, 사십팔 시간을 제가 나눠서 매주 수요일 날 이렇게 교육을 받았답니다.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교육을 받을 당시에 비가 오십 일을 왔었답니다. 정말 조금 힘은 들었는데요. 만약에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꿈이 있고 또 이렇게 식물을 너무 좋아하고 자연을 <laughs> 좋아하고 야생화를 좋아하시면 그런 또 방법도 있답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한 팔십 시간을 교육을 받으면 하루에 네 시간씩 교육을 받는답니다. 팔십 시간을 이렇게 받으면 만약에 이제 비닐하우스를 또 하고 싶다 그러면 또 혜택도 많이 주어지고 하기 때문에 저도 올해는 또 한번 도전을 해 보려고 합니다. 어, 신청을 할 때는 항상 보면 일월 달에 신청을 하고 교육은 유월 달에 받는 걸로 제가 알고 있답니다. 혹시 또, 아, 자연을 저처럼 너무 좋아하고 또 야생화를 너무 좋아하시는데 조금 또, 또 용인시에서 도와주는 또 그런 방법도 있는데 혹시 또 모르실까봐 참고를 좀 하셔서, 어, 또 꿈을 이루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렸답니다. 지금 또 목이 많이 좀 가라앉으려고 해서 오늘은 예쁜 안개꽃을 담으면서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